나도 보여? 수리마?
아, 그래요?
이. 러닝 뛰러 샵에서 준비하고 가는 사람.
이렇게 머리가 아플 정도로.
아, 근데 지금 아파.
내가 잡아줄게.
감정을 이런 식으로 풀지 말아주세요. <laughs>
덕강 묶어, 덕강 묶어.
저기요. 저 머리 뽑힌다고요. <laughs>
밤새는 거 아니야, 이게?
아파요, 선생님들.
여기 밑에 떼야 돼.
몰라?
따요?
닦고 싶으면 닦고.
두 개 딴다고?
<laughs> 갑자기 혼자 멋있네. 이러고 나
맞네, 맞네.
다 못 뛰고 중도 포기하고.
많이 땡기신가 본데.
열심히 하네. 너무 열심히 있네. 아, 당황스러워. 가보자고.
안녕.
안녕. 오늘 LSD 뛴다고 짐 보관이 안 돼가지고 샵에서 그냥 짐 대충 보관하고 그리고 머리 열심히 유리가 묶어줘가지고 이렇게 하고 왔어요. 긴장되잖아. 18km. 아, 생각보다 숨 쉬는 게 날씨가 후덥지근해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만만해 준비를 하긴 했거든요. 너무 긴장돼. 18 뛴 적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오늘 목표는 한 15까지만 뛰어도 나쁘지 않다? 이런 느낌으로 일단 가보려고 합니다. 일단 열심히 오늘 뛰어볼게요. 화이팅! 오늘도 화이팅! 아무 생각이 없지. 아, 들고 뛸 힘이 있을런가 모르겠네. 화이팅! 뛴다고 그래도 맛있는 거 먹는다고 했으니까 할 수 있어요. 이거 뭐예요?
이게 그 물약인데 약간 이거 지금 먹는 것보다 약간 후반에 좀, 예, 그때 조금씩 드시면은 약간 피가 차요.
아, 힘들 때?
그러니까 다들 뭘 다
소금 사탕 처음 봐. 어머나.
거의 일하자니야. 아, 너무 예쁘다. 이거 시원할 때 먹어야 되는데.
감사합니다.
동영상이야?
화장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, 나도? <laughs> 맛있다. 화이팅, 화이팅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아주 만족. 꺼놔야겠다.
내가 살찌면 답답함. 맞아. 내 컬러를 하나밖에 못 골라서 좀
아, 오케이.
어, 맞아. 이거밖에 없어.
아쉽긴 해.
좋아 보이는데요? 뒤에도 걸 수 있고. 좋았어. 그러면 기록은 어느 정도? 2시간, 2시간? 1시간 47분이요? 좋겠다. 제 목표 2시간 안에 들어오면 진짜 다행이다 정도거든요? 아, 진짜 다르구나. 저는 풀은 상상도 하지 못해요. <laughs> 아, 저는 하프만 뛰어도 진짜 대단한 거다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저 그래서 오늘도 진짜 떨리는 상태로 왔어요, 사실. 샵에서 시험 보는 것보다 더 떨리는 거예요. <laughs> 오늘 나오는 게. 그래서 아, 이게 맞아? 막 이러면서. 그래도 계단이 있고 이래서 걷기는 합니다. 잘 안 돼요? 아니? 아. 오늘도 비가 좋죠. 오. 아. 네? 벌써 땀에 젖었다. <laughs> 남자들 찍는 거 뭔가 웃기다.
한번 서보세요, 선생님들. 야, 너도 찍어야지.
그래.
찍어주세요. 전 사진을 못 찍어서.
이걸 가려야 돼요. 이것이 전망대.
한 2km 정도 뛰었고 이제부터 한 15km를 그냥 뛴다고 하시는데 열심히 뛰고 오겠습니다. 5km. 안 보이지만 열심히 뛰고 있는.
급조대.
흘렸을 때 먹어줘서 지금
많이 흔들렸네.
맛있다, 이거 뭐야?
그쵸. 이게 박카스랑 아미노바이탈 프로랑 꿀.
어.
일단 또 먹어요.
그러니까 한마디로 좋은 거라는 거잖아요.
이거 풀코스 35km 이후에 먹는 거예요.
어렵대요, 감기가.
아, 맛있다.
근데 지금 5km 뛰고 야, 이거
<laughs> 5km 뛰고 지금.
살찌는 약이야.
참석만 러닝만.
이런 거 남겨놔야지. 가을쯤에 등껍질 다시 한번 입고 거북이 해주신다고 하셨어요.
이거 뭐 영상 남기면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.
분장도 하고, 분장도 하고, 고글도 쓰시고
망했다.
기대하겠습니다. 가을에.
하겠습니다.
<laughs> 연결해서 제가 올리겠습니다.
기다려주십시오.
<laughs> 좋다. 아, 진짜 꼭 가야겠다. 하신다고 한 날. 오, 예쁘다.
나 나만 잘하면 된다고.
8km입니다.
난 오전에 그거 검색했을 때
거짓말. 10km가 아니라니. 아,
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너무 기분 좋았대.
너무 빡세잖아요.
아, 나도 오랜만에.
아, 저 다리까지 가는 거예요?
아마 제가 본 지도로는 일단 가는 것 같아요.
아마 노들섬 말한 거 아니야? 그런가?
요 다리 건너일걸요?
아니, 더 갈 것 같아.
아, 더 가야 돼요?
거짓말.
노들섬까지 가는 것 같아.
저,
저기 정확히 몰라. 리더 마음대로.
아, 여의도 반포 뭐 대교 거기까지 갔다가 얼간 다시 돌아간다고 합니다.
맞아요.
아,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지금 너무 힘들어. 아,
길은 있는데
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.
아, 그래요? 여기도 거기
왜냐?
아, 그래요?
차 평, 언제?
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지.
네.
그래요?
그러면 원길로 고.
저쪽 여의도 쪽 그냥 원래.
일단 한강대교까지.
네.
시간 조금 뜰 것 같아요. 그럼 가서
네, 일단 늦어질 것
네.
뭐 시원한 데 가서 뭐 마시고 있으면 되겠죠?
같아. 맞아요.
아, 우리가 일찍 도착할 것 같아. 일찍 도착할 것 같아요.
저희가요?
지금 몇 시인데?
그렇게 하면. 지금 우리 텐션이 너무 좋아서
지금 8시 54분이요.
어, 그래?
일찍 도착할 것 같아요.
텐션이 좋아요?
네.
나만 안 좋은 건가? <laughs>
아니야, 굉장히 좋아요.
아니야, 아니야.
지금 물약
물약 먹어, 물약. <laughs>
먹었어요, 벌써 다. 10km째입니다. 괜찮지 않아요. 다리를 건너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제발. 엘리베이터 어디요?
계단으로 가도 돼.
너무 웃겨.
네.
아, 아, 복근봐.
여기가 숙박업소.
어디?
여기가 숙박업소였어.
아, 너무 힘들어. 왜 이렇게 잘 뛰세요, 다들?
화이팅!
네, 화이팅.
실수 한번 내려갈 건가?
아,
실수 한번 내려가도 될까?
왜 안 지치지, 저기? 아, 힘들어.
이 노들섬 여기 노을 맛집.
겁먹었다. 응.
이거 약간 시원한 점 같은데.
누가 봐도. 어, 어디가?
네.
콜라 주겠다, 아까 파워니까.
아, 그럴까요?
너무 맛있어.
저도. 아, 감사합니다.
알아서 녹여서 드세요.
아, 여기가 노들 섬이긴 해요.
몰라. 먹어?
저기 앞에 찍으면.
아. 오.
여기 다 테토니 아니야?
파워에이드 먹어요.
강하다, 다들. 너무 강하다.
여기 위에 바람을 때 그래야지 꿀렁꿀렁 소리가 안 나.
아, 무섭다. 오, 야.
아, 좋다. 아.
더 드세요, 더 드세요.
맞아, 너무 많이 먹으면은 배부르니까.
지금 벌써 전 많이 마셨어요. <laughs>
난 맛만?
안 몰라. 배터리가 점점 얼마 없네요. 이곳은 노들섬입니다. 노들섬 처음 와봐요. 뛰어서 내가 올 줄이야. 아, 서울거리 공연 뭐 이런 것도 있는가 봐요. 아, 너무 많이 마셨는데. 지금 딱 행복한데. 11km 지금 뛰었거든요. 전 지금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.
아, 아니야. 화이팅!
여기 저랑 비슷하게 최선이신 분 한 분 계시거든요, 유일하게.
화이팅!
나머지 다 테토야, 내가 봤을 때.
어. 여기 노들섬.
이 다리가 예쁘네요, 아주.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네요, 여기.
한강대교.
에?
한강대교.
아, 한강대교? 아, 예쁘네요. 처음 뛰어봐요, 여기. 지금 14 왔고 4km
아, 잠깐 쉬드릴게요.
남았습니다. 제발, 제발. 폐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. 안심해. 아, 휴대폰 들 힘도 없어, 지금. 살려줘. 아, 2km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. 뛰면서 울고 싶은 적 처음인데? 아,
갑시다.
화이팅! 오늘 18. 너무 힘들다. 고생하셨어요.
아.
오, 진짜 찐 바이브, 힘든 바이브.
아, 힘들어. 아.
들리다.
이거 본인 거예요?
아, 리얼.
와. 그냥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, 쉬고 있는 거예요.
짠! 수고하셨습니다. LSD. 아. 안녕. 생일 축하합니다.
사진 찍어, 사진.
와.
다 들고.
너무 그래도 피곤하지만 힘들지만 도파민이 장난 아닌 하루였습니다. 그래도 다들 엄청 챙겨주셔가지고 18km를 뛰긴 했어요. 중간에 진짜 눈물이 날 뻔했거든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. 이랬었던 적이 없어서 너무 힘들긴 했는데 제가 또 8월 달에 조금 바쁠 예정이어서 지금 아니면 못 뛸 것 같아가지고 욕심을 한번 부려봤습니다. 안녕.